가지치기 해줄까 했더니 세상에 이렇게 야무지게도 파먹었어요. 누가? 포수입니까? 아이고, 이거는 아예 껍질까지 까먹고 이렇게 난리 났어요. 이런 걸 방지해야 되려면 내가 따야 되는데 바구니 가지러 가야 되겠네. 맛있는 거 맛있으니까 지들이 먼저 먹어. 버르장머리가 없어. 지인도 안 먹었는데. 아이고 진짜. 오늘은 만다린 수확을 해야 되겠어요. 지기 싫어서. <laughs> 너무 잘 익어서 따는데 똑똑 이렇게 빠져요. 안 되는데 닦아도 지금 닦으려고 하는데 날파리도 붙었고 닦아야 돼요. 할 수 없이 과수원에서 이렇게 똑똑 자르는 이유를 알았어요. 그냥 뚝뚝 잡아 떼면 되는 건데 싶었더니 그게 아니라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상품성 없이 다 못 쓰게 되니까 이렇게 잘라야 돼요. 이쁘게. 그것도 또 한 방법. 전지해 가면서 이렇게 따고 있어요. <laughs> 만다린. 우리 만다린이 참 맛있어요. 파는 것보다. 역시. 새콤달콤 수분도 많고 이러니까 뭐든지 와서 먹으려고 하지. 농장들은 얼마나 그물을 치고 뭐 할 때 이런 걱정하고 했을까. 이러다가 더워서 까먹어 봐야겠다. 이거 단점이라면 씨가 있어. 그게 얼마나 귀찮은 건데. 씨 뱉어가면서 이제 조금 남았어요. 반은 하고 저 뒤에 반. 빨리빨리 해야지. 해가 이쪽으로 막 스며드네. 뜨거워. 더워요. 더워. <laughs> 끝. 내 키에 맞는 만큼 자르고 수확하고, 저거는 너미손이 키 큰 너미손이 할 차례. 아이고, 더 햇살이 막 들어오니까 더 더워요. 바구니 옮겨놓고 요것도 마지막으로 옮기고. 인증샷. 요것도 세워야 되겠네. 넘어져가지고 이 뚱땡이 돼지가 그냥 여기 왔다 갔다 하느라고 이거를 이렇게 놓으면 또 삐딱하게 자라는데, 이것도 십몇 년, 13년, 15년은 키운 건데 이거 빨간 꽃 피면 이쁜데 이게 선인장 이거 이름이 뭐더라?
매일매일 뭐라고 하던데 자꾸 생각하면 잊어버려요. 아이고, 할 일이 많아요. 그래도 오늘 하루 일과 일은 다 한 것 같아. 아이고, 손가락 빡빡해라. 히히히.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헤헤, 아주 이렇게 때깔 뽀얗게 솔로 문지르고 물로 닦아가지고 또 소다수로 또 헹구고 <laughs> 그렇게 해야지 돼요. 새똥 아니면은 날파리 붙어가지고, 그리고 또 뭐가 먹었는지 헤매고 만졌을까봐 짜증나게. 와, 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예, 이렇게 때깔 뽀얗게, 이렇게 때깔 뽀얗게 닦아가지고, <laughs> 그러니 이렇게 파는 거 얼마나 무슨 약에 막 닦아가지고 했는지, 보면 우리가 해보면 알아. 얼마나 힘들게 농사지어서 파는지. 사 먹는 게 싸고 편하고. 아이고, 손가락 다 마디마디 아팠더니 며느리가 마지막 소다수로 닦는 거는 도와줘가지고 <laughs> 요거를 잘라서 이제 만다린 주스도 만들고 큰 거는 까먹고. 자, 고고. <laughs> 다음 순서로 넘어가요. 허허, 염란이 싸게 나왔다고 했는데 몇 개 잎이 나오고 18불? 그래도 반값이라니까. <laughs> 다른 필로덴드론 새로운 거 있나 했는데 빨간 게 있어요. 핑크 싱고니움 하나 더. 이렇게 하고 여기는 아웃도어 플랜, 요거는 인도어 플랜 조금밖에 없는데 이렇게 겨울 맞으면은 다 언다고 세일하는 농장이에요. 이렇게. 와, 정말 다음 주부터는 한 자리 숫자라 여기 다 어울 가능성도 많고, 그러니까 세일을 하는데 그래도 비싸요. 비싸요. 15불, 10불 박스에서 하나 가지고 이렇게. 잠깐 드라이브 나왔어요. 이거 왜 이렇게 빨갛고 이쁘냐. 드레서나가 특별히 빨갛고 이쁘네. 응. 요거는 28불이래. 예, 통과. 아하, 나나가 어이없어서. 그치? 이게 뭐야? 응? 이게 뭐야? 괜찮, 9개, 10, 11, 12개, 숫자는 12개, 12개. 하프 세일 하니까 싹 그동안 못 샀던 거, 안 샀던 거 비싸서 싹 사왔어. <laughs> 그치. 며느리가 준 카드가 있으니까 가볍게 싹 사왔어.
여기다 올려야 돼요. 트롤리. 흙 사러 갔다가. 히히. 요즘은 요거 하나로만 해도 충분한데, 하나로만 해도 충분히 만족하는데 뭐가 부족하다고 또 트롤리 하나 가득 사왔어. 히히. 흙 사러 갔다가, 아, 여기는 뭐든지 흙을 사야 돼요. 아, 그냥 산이 여기저기 막 흙이 넘쳐나는 한국이 얼마나 그리운지. 아, 쓰다 보니까 이거 제일 나아서 이것만 써요, 요즘에. 3배, 4배, 딱 4배구나. 4배 비싸도 여러 개 안 섞어도 되고 딱 좋아요. 물 빠짐도 좋고. 아우, 시끄러워. 이제 gardening 하는 게 너무 시끄러워.
Well, and it takes them a little while to harden off, so you really don't want to mess with the leaves too much until they do harden.
아침에 커피하고 하나 먹을까요? 이거보다 나는 오리지널 도너츠가 좋아요.
But this is what a new leaf looks like. He was in a small pot, he was root bound, and I
후후. 받자마자 내가 얼른 허겁지겁 하나 반을 먹었나? 보통 하나에 3불, 5개에 10불 줬는데 7개 남은 거 떨이로 다 줬대요. <laughs> 웬일이니? <laughs> Thank you. 오리지널 커피 한잔하고 요거 먹으면은 좋아요. 칼로리도 좋고 에너지 보충되고 <laughs> 당 혈당 유지되고. 오늘 이렇게 즐거운 하루, 힘겨운 하루 지났어요. <laughs> 즐거운 하루 다 지나고 또 조용한 시간, 또 내일을 준비해야죠. 이제 여기 시드니 OZGarden 안개비입니다. 도넛 하나씩 가져가세요. 커피하고 먹으면 좋아요. <laughs> Bye.